자, 안녕하세요. 유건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코인은 웨이브를 가지고 왔는데 현재 웨이브의 가장 큰 문제가 해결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악재가 없어지면 호재라고 볼 수 있으니까 웨이브 주목도를 높여야 될 필요가 있는데 현재 상황을 완벽하게 반전시킬 수 있는 핵심 내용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무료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료 카톡방에서는 여러분들이 물리신 코인의 진단부터 시작해서 꼭 봐야 되는 주요 시황들, 그리고 이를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되고 이를 통해서 우리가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되는지, 그리고 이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닌 이를 바탕으로 하는 단타 추천까지 여러분들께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자, 당장 최근에 나온 결과들만 놓고 보더라도 채팅방 서랍을 보시면은, 자, 보시나요? 작게는 뭐 한 5에서 7% 이런 것들도 많이 나오지만은 많게는 이렇게 30% 이상, 그리고 운 좋으면은 100% 이상도 이런 식으로 나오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내 종목이 조금 느리다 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수익을 먼저 맛보시고 그런 다음에 내 종목의 수익 전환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해서 저와 함께 이러한 좋은 결과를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초대 링크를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웨이브는 POWER이라는 이 파워라는 새로운 토큰을 출시하기 전에 이 웨이브를 통해서 airdrop을 한다라고 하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은 웨이브 토큰을 일정 기간 동안 몇 월 며칠까지 가지고 있으면은 이 POWER이라는 토큰을 공짜로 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바로 거래까지 되기 때문에 매도하셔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돈을 받기 위해서 계속해서 시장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부분 자체도 호재라고 볼 수 있는데, 자, 근데 여기에 지금 장작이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내용이냐? 자, 웨이브 홀더들에게 그동안 이 불안을 줬던 부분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이 USDN이라는 스테이블 코인인데 이 불안을 완벽하게 해소하기 위해서 새로운 토큰으로 전환을 하는 라이트 페이퍼를 공개했다라고 합니다. 그냥 문제 안 된다라고만 보시면 돼요. 핵심 내용들 어떻게 되든지 간에 이제 웨이브에 미치는 영향은 극도로 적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자, 그러면 하나 있는 악재마저 없어졌다면 이 POWER이라는 이 호재는 계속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럼 성공 가능성이 높아지게 된다면 우리는 아, 웨이브의 가격이 올라가는 그림, 이거를 준비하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기준이 될 수 있는 데이터가 뭐가 있는지 요걸 생각해야 되는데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결국에 차트도 이 데이터를 중심으로 움직입니다. 뭐냐? 고래들의 물량. 결국 이 공돈을 받기 위해서 고래들이 웨이브를 매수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래들의 물량이 계속 증가한다? 아, 그러면 이 토큰을 받기 위해서 계속 매수를 하는구나.
혹은 주춤주춤 하거나 떨어진다? 아, 그럼 여기서 이 고래들이 차익 실현하는구나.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어려운 게 아닌 거예요. 이 모습 보여주면은 여러분들도 매수하시면 되는 거고, 이 모습 보여주게 된다? 그럼 매도하시고 다시 저점에서 잡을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물론 이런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각자 보는 사이트들이 조금씩 다르다 보니까 너가 어디서 보는지 한번 참고해보고 싶다 라고 하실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는 다 올려놨습니다. 예, 주요 공시 사이트는 물론이거니와 어떻게 봐야 되는지 영문 사이트다 보니까 한 1분 정도로 정리해놨으니 이 두 가지 한 5분 정도 투자하시면은 어렵지 않게 현재 어떠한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 참고하시기 참 편하실 거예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웨이브코인이 이 일정상으로 놓고 봤을 때 좀 시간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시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타기 되게 좋은 시장이죠. 이거 그냥 놓치면 될까요? 조금 아쉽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러한 부분들에서 일단 뭐 웨이브는 웨이브대로 진행을 하시고 좀 여유 자금이 있으시다면 단타로 이것도 수익을 좀 내시라고 어떤 걸 진행을 하고 있냐면, 지금 많은 분들께서 이 단타 수익에 대해서 인증해 주신 내역들이 있는데 보이시나요? 작게는 한 5에서 7% 이렇게 먹고 있는데, 자, 많이 벌면은 이렇게 한 30%짜리도 보여지고 조금 더 내려가게 된다면은 자, 막 20, 30%에서 50%, 100% 언저리의 수익도 이렇게 나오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장에 맞춰가지고 웨이브에서도 큰 수익 먹고 여기에서도 이렇게 큰 수익 먹으면서 수익을 극대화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뭐 웨이브 타점이나 이런 것들도 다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이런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자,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 안내 같은 경우에는 링크를 그냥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클릭 한번 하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이 방에서 물어보시면 다 답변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